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바이크는 혼다 아프리카 트윈 어드벤처 스포츠 ES DCT입니다. 아프리카 트윈은 지금 보시는 것은 20년식 모델인데, 작년에 출시했던 20년식 모델인데요. 네 가지 종류로 나옵니다. 아프리카 트윈 CRF 1100L, 아프리카 트윈 MT, 그리고 CRF 1100L 아프리카 트윈 DCT가 있고요. 연료 탱크가 크고 이제 더 큰 윈드스크린 등이 장착되어 있는 CRF 1100 아프리카 트윈 어드벤처 스포츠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상위 모델로 CRF 1100L 아프리카 트윈 어드벤처 스포츠 ES DCT 모델이 있습니다. ES DCT 모델은 dual clutch transmission이 장착된 모델이고, 또 전자식 서스펜션, electric 서스펜션이 적용된 모델입니다. 그러니까 아프리카 트윈 국내 판매되고 있는 모델 중에 가장 최상위 모델이라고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바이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작년에 이제 시승회, 아프리카 트윈 시승회에서 임도 주행 했었습니다. 그때 느꼈던 것은 1100 엔진이 생각보다 굉장히 엔진음이나 배기음도 고동감 있고, 또 스로틀 반응이나 그런 실제로 바이크를 탔을 때 저속 토크 같은 게 즐겁다는 생각이었고요. 또 그때는 사실 공도주행을 하지 못해서 임도주행만 했었는데, 전자식 서스펜션과 DCT 덕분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드벤처 모터사이클이나 오프로드 경험이 많지 않은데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이제 임도 주행이나 부담스럽지 않게 오를 수 있었습니다. 일단 DCT로 임도 주행 같은 경우에는 변속에 대한 스트레스가 없다 보니까 자세나 바이크 홀딩 혹은 스로틀 조작 등에만 신경을 쓰면 되는 거죠. 조금 더 신경 쓸 것이 줄어들고 초보자 입장에서는 그런 점이 확실하게 편하게 느껴졌었습니다. 이번에는 그래서 임도 주행보다는 공도에서 출퇴근을 위주로 시승을 했습니다. 주행거리로 치면은 지금 한 710km 정도 탔는데요. 지금 시승하고 있는 어드벤처 스포츠 ES DCT 같은 경우에는 전자식 서스펜션이 채택되면서 조금 시트고가 낮아졌어요. 지금 시트 같은 경우에는 시트를 열어서 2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요. 2단계로 조절을 하게 되면 870mm와 840mm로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은 가장 낮은 단계에 있는 상태이고, 바이크의 폭이 그렇게 넓진 않아서 양발이 잘 닿기 때문에 확실히 이보다 낮은 시트고를 원하는 분들에게는 부담스러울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부분은 언제냐면 정상적으로 이제 부드럽게 정차하고 출발할 때는 큰 부담이 없는데, 경사로에서나 아니면은 갑자기 바이크를 정차하게 될 때는 확실하게 좀 부담이 되는 순간들이 있었고요. 그런 것들에서 약간 진입장벽이 생긴다라는 게 첫 번째 단점으로 꼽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단점은 연비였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연비가 좋을 것이라고 예상을 했거든요. 그래도 리터당 20km 정도는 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제가 700km 타면서 정말 연비 신경 안 쓰고 그냥 탔는데요. 지금 트립 미터에 계산상으로 찍혀 있는 게 리터당 12km 정도로 찍혀 있습니다. 리터당 12.6km 정도로 환산이 되는데, 매일 출퇴근을 해야 된다 라는 출퇴근용 바이크로 봤을 때는 약간의 부담이 있는 것 같습니다. 라이딩을 하면서 느껴졌던 부분 중에 하나는 트랜스미션, 그러니까 DCT의 변속 작동 방식 혹은 작동 타이밍 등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느껴졌습니다. 이 DCT도 매뉴얼 모드가 있죠. 왼쪽 스위치 뭉치에 마이너스 버튼과 앞쪽에 아래쪽에 있는 이 플러스 버튼을 이용해서 기어를 이제 라이더가 원하는 대로 조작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저는 이번에 시승을 하면서 매뉴얼 모드를 그렇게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약간의 아쉬움이 있다라고 하는 부분은 재가속을 할 때였는데요. 예를 들어서 앞에 차량을 따라가느라고 천천히 주행을 할 때 6단 기어에 물려있는 상태에서 이제 차량의 흐름이 열려서 다시 가속을 해야 될 때 스로틀을 감게 되면 제가 기대한 것 혹은 앞서 포르자 750 같은 경우를 오래 탔을 때를 생각을 하면 다시 스로틀을 감았을 때 빠르게 DCT가 단수가 착착 내려가면서 힘을 받으면서 달려갔거든요. 그런데 아프리카 트윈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모드에서 3단계 혹은 2단계까지 가지 않으면 기어를 빠르게 내려주는 그 반응이 굉장히 느렸습니다. 엔진에 부하가 걸리는 느낌이 딱 들었을 때 그제서야 기어를 내리고 가속하는 느낌이었는데, 그 순간에 연비도 굉장히 안 좋아졌고 바이크의 변속기에 무리가 가고 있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스포츠 주행을 하면서 브레이크를 좀 강하게 제동력을 걸어줄 때에도 변속 타이밍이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변속 타이밍이 그때는 오히려 빠르게 기어가 더 내려가면서 이제 엔진 브레이크 거는 느낌이었는데요. 엔진 브레이크 모드를 지금 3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거든요. 엔진 브레이크 개입 강도를 전자식으로.
그런데 엔진 브레이크를 지금은 1단계로 놓는데 만약에 계행 강도를 2단계나 3단계로 두게 되면 이 DCT의 단수가 내려가는 것과 엔진 브레이크 걸리는 것에 이 두 가지 때문에 엔진의 부하가 더 많이 걸리는 느낌이었어요, 변속기와. 그렇기 때문에 그 제동을 할 때 엔진과 변속기의 감각이 그렇게 썩 유쾌하진 않았습니다. 이제 만족스러웠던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만족스러웠던 부분은 출력과 토크였습니다. 배기량이 1084cc 트윈, 병렬 트윈 엔진에 최고 출력은 102마력, 최대 토크는 105Nm입니다. 그런데 출력은 저는 생각보다 사실 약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고 그렇게 큰 기대를 안 했는데 주행을 할 때 크게 부족함을 느끼지 못했습니다. 이보다 큰 배기량 혹은 150마력에 가까운 그런 스포츠 바이크나 어드벤처 바이크들, 더 상위에 있는 오버리터급 모델들을 타다가 이 모델을 타신 분들이 아니라면 출력에 대한 부족함을 느끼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 또 하나 좋은 것은 밸런스인 것 같아요. 혼다 모터사이클을 타면 전반적으로 느껴지는 것이 그런 핸들링과 밸런스의 뛰어난 점인데, DCT, ES DCT 같은 경우에는 DCT 덕분에 무게가 더 하단에 실려있고 그렇기 때문에 밸런스가 더 안정적이고 좋다고 느껴졌습니다. 전자장비와 편의장비가 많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을 수 있습니다. 일단 딱 rider view에서 딱 보기에도 버튼이 굉장히 많죠. 이 말은 전자장비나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이 많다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일단 이 전자식 서스펜션이 있고, 또 파워 아울렛은 지금 2A짜리 시거잭을 꽂을 수 있는 것과 함께 USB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또 이 USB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애플 카플레이도 지원을 하고요. 이 윈드스크린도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윈드스크린 조작 방식은 한 손으로는 안 되고 두 손으로 양쪽으로 올리고 위로 올리고 내리는 방식입니다. 총 1, 2, 3, 4, 5단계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계기반은 위아래 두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는 이유는 위에는 일단 터치식인데 위에서 대부분의 정보를 기본적으로 확인할 수 있지만 스마트폰을 연결했을 때 원하는 화면을 띄우게 된다면 이 아래에서 기본적인 이제 기어 인디케이터나 속도 정도는 확인할 수 있고 경고등 정도로 표시되는 것으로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다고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유저 모드를 세부적으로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파워, 엔진 출력과 엔진 브레이크, 그리고 서스펜션의 전체적인 기본적인 세팅, 오프로드, 소프트, medium, hard 이렇게 네 가지가 있고, 프론트 서스펜션과 리어 서스펜션 각각의 설정, 그리고 ABS 모드, 그리고 rider preload, rider cargo preload, rider passenger, rider passenger cargo preload의 기본 설정에 preload 값도 전자식으로 기본 설정을 해둘 수가 있습니다. 열선 그립도 기본으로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또한 코너링 라이트도 제공이 되는데 코너링 라이트의 반응성이나 그런 시인성도 굉장히 훌륭합니다. 일단 기대보다 뛰어났던 것은 연비를 제외하면 출퇴근을 하는 게 굉장히 편리했다는 점입니다. DCT 덕분에 기어 변속이 따로 필요 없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모터사이클의 포지션을 제대로 갖추고 있는, 또 모터사이클이지만 스쿠터처럼 편하게 탈 수 있는 그런 모델이었고요. 그렇기 때문에 출퇴근하는데 바이크가 풀 사이즈 어드벤처 모델임에도 전혀 서울 시내에서 출퇴근하는데 크게 부담스럽지 않았고, 그리고 투어 같은 곳에서도 on-road 투어, 임도 투어, 그리고 캠핑, 모토캠핑도 다 어우를 수 있는 하나의 도구는 충분히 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고 좀 의문점으로 갖고 있는 DCT는 확실히 조금 아쉬운 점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점점 타면서 바이크의 세팅을 알게 되고 바이크에 조금 맞는 주행을 하게 되면 또 크게 불편함을 느끼지 못했지만 약간의 아쉬움이 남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트고는 조금 높지만 그래도 ES 모델을 선택하면 발착지성이 그래도 확보된다는 점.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에도 또 다른 모터사이클의 이런 장기 컨텐츠와 함께 또 다른 컨텐츠 이슈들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